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여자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분은 이십 대 후반이시고 남자친구와 육 개월간의 연애를 끝으로 이별을 통보받았던 입장이에요. 헤어짐의 주 원인은 사연자분이 만나면서 사랑을 너무 많이 갈구해서 남자분이 지쳤던 게 원인이라고 합니다. 두 분 사이에서는 그 나이대의 남녀가 한 번쯤은 겪을 법한 고민거리가 있었는데, 특히 남자분 쪽에서 미래 진로에 대한 확신이 없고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고, 그래서 더더욱 여자분이 애정 갈구하는 부분을 충분하게 채워주지 못했던 거예요. 이렇게 여자는 계속해서 남자에게 애정을 갈구하고 남자는 점점 거리를 두려는 듯한 이런 모습들이 점점 더 심해졌고, 가끔 지인들과 함께하는 자리에서도 누가 봐도 여자가 너무나도 조급하고 안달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다고 해요. 심지어는 그 자리에서 내 감정을 억누르지 못해서 울분을 토하듯이 울기까지 했었고요. 그래서 남자분도 더 이상은 견디지 못하고 본인이 더 부담스럽기도 하고 앞으로도 더 잘해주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이별을 통보한 거죠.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겹지인들이 사연자분에게 이야기를 해주기로는, 남자는 지금 자신도 없고 확신도 없는 상태라서 솔직하게 스스로 너를 만나는 게 과분한 일이고 감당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할 텐데, 너가 너무 사랑 싸움만 하려고 하니 마음의 타이밍이 안 맞았던 사이인 것 같다 라는 조언을 해줬다고 해요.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약 일주일 동안은 많은 분들과 비슷하게 처절하게 매달려도 봤지만, 그럴수록 남자분의 마음이 점점 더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고 점점 더 나를 외면하려는 태도가 느껴져서 그 순간에 현타를 느껴서 이제 그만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해요. 하지만 만나면서 상대에게 애정을 많이 갈구할 수밖에 없었던 본인만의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었다고 했는데, 스스로 이 남자분을 만나기 직전까지 많은 도전을 해왔는데 모두 다 결과가 좋지 않아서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자존감도 많이 깎인 상태였다고 해요. 그래서 당장 눈앞에 있는 남자친구에게 더 많이 빠지고 의존을 했던 거죠. 이렇게 헤어지고 나서 며칠간은 우리 사이가 적어도 사랑이 완전히 식어서 헤어진 건 아니다라는 생각 때문에 마음이 더 많이 괴로웠다고 하는데, 지금의 내 모습과 현실을 자각하고 나서부터는 내 삶을 정말 이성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게 됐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차피 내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뀔 게 없다는 생각 때문에 다시금 본인의 옛날의 모습을 되찾고자 하는 마음으로 겹지인들과 자주 모였던 그 모임부터 완전히 끊어버리고 그 사람들과의 연락도 점점 멀리하고, 헤어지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서 외적인 모습도 가꾸자는 생각에 헬스장을 끊고 바디 프로필까지 바로 예약을 했다고 해요. 이뿐만 아니라 동시에 독서도 시작을 하고 예전부터 미뤄왔던 이직 준비도 바로 시작을 하고, 또 본인이 예전부터 계속해서 도전을 해왔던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나 뭐 이모티콘 만들기나 뭐 노래 버스킹이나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다 시작을 하셨다고 해요. 시작을 하면서도 다 잘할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았지만 매일 시간이 남아돌면 그만큼 불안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잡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나의 하루의 계획표를 자는 시간 빼고는 굉장히 촘촘하고 타이트하게 짜놓은 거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실행하기까지 딱 삼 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불안해하더라도 행동을 하면서 불안해하자라는 생각을 가진 거죠. 그렇게 재회에 대한 생각은 남아있었지만 뭐 이 년이면 다시 만나겠거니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동시에 상대 입장에서 내가 정말 다시 만날 만큼 가치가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다고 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본인의 모습만 봐도 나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그래서 스스로에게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전과는 완전히 다르게 부지런한 생활을 이어가면서 삼 주 만에 벌써 팔 킬로그램나 감량을 하고 또 앞서 언급했던 것들을 하나씩 실행을 해나감으로써 자신의 모습에 더 큰 확신을 얻게 됐고, 지금까지의 나의 모습이 정말 최악이었는데 앞으로 내가 무엇인들 더 못하겠냐 이런 생각으로 점점 더 에너지가 넘치고 밝아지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헤어지기 전부터 잡혀 있었던 뭐 이직 관련한 면접 준비도 열심히 해서 운 좋게 좋은 조건으로 이직까지 성공을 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겹지인도 많았던 터라 나의 이야기가 주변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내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렇게 내가 바뀐 게 많고 나의 생활 리듬이 많이 달라졌다 보니 굳이 내가 말을 많이 하지 않고 티를 많이 내지 않아도 결국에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해서 더 거리를 많이 뒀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제대로 된 궁금증 유발인 거죠. 그렇게 약 한 달 반 만에 겹지인이 돌려줄 물건이 있다고 해서 겸사겸사 만나게 됐는데, 아니나 다를까 보자마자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왜 이렇게 예뻐졌냐, 또 왜 이렇게 밝고 텐션이 올라갔냐 등등 수많은 칭찬을 늘어놓는 거예요. 이때를 기점으로 한 명, 두 명씩 겹지인들을 보게 되었는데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칭찬도 많이 하고 부러워하는 사람도 생기고 심지어는 조언을 구하는 사람까지 생긴 거예요. 사연자분도 다시 만나고 나서 들은 이야기지만 전남친분이 사실은 내가 너무 궁금해서 자리에 나왔는데 당시에는 우연히 마주친 척 나왔다고 해요. 결국 남녀 관계에서는 그게 무엇이든 간에 궁금한 점이 전혀 없으면 다시 잘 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상대의 감정이 궁금하든 모습이 궁금하든 지금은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하든 궁금한 게 단 한 개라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약 두 달 만에 마주친 자리에서부터 남자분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연락이 오기 시작했고, 이렇게 계속 연락이 오는 걸 보면서 재회에 대한 선택권은 나에게 넘어왔구나 라고 본능적으로 느끼셨다고 해요. 그리고 어쨌든 내가 차였던 기억이 있다 보니 조금은 거리를 두면서 상대방을 애간장 태워야 상대방도 조금 더 간절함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거리도 조금은 뒀다고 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 사연자분 나름대로는 쉬운 여자가 되고 싶지 않았던 거죠. 결국 약 이 주 동안 소통을 이어가다가 만남에 응해서 어, 만남을 갖게 됐고, 그렇게 재회를 하고 나서 지금까지 약 삼 개월 이상을 잘 만나고 있고, 그 전과 많이 달라진 건 서로 사회적 안정감도 생기고 관계에서의 안정감도 많이 커졌다고 해요. 뭐 특별하게는 남자분이 이제는 뭐 개인 시간, 여가 시간에 무엇을 하든 전혀 신경도 안 쓰고 관심도 가지지 않고 재회를 하기 전의 모습과 똑같이 살고 있다 보니 매일매일 자기 할 일도 너무 바쁘다고 합니다. 결국 사연자분이 얘기하기로는 본인이 직접 경험을 해보니 많은 영상이나 개인의 경험담에서도 쉽게 들을 수 있듯 내 가치를 높이는 것만이 지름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경험을 해본 사람들은 다 아는 거예요. 상대방을 돌보고 상대방의 감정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이라도 나를 돌보고 나의 감정에 관심을 많이 갖는 게 정답이라는 걸요. 이분은 이직부터 시작해서 다이어트까지 성공을 하고 예전에 즐기던 취미 활동도 똑같이 즐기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본인이 꼭 하고 싶다고 하는 이모티콘을 회사에 계속해서 제안을 하고 있는 활동 등 실제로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남자든 나를 안 만나겠냐 이런 마인드인 거예요. 결국 대부분 헤어진 연인 사이에서는 상대방이 또는 우리의 관계가 바뀔 것 같지 않으니까 다시 안 만나는 거잖아요. 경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된다면 다시 만나볼 법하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사연자분이 개인적으로 말하기로는 뭐 에스엔에스나 프사, 배사, 여기에 더해서 상대방에게 의미 부여할 수 있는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은 사실 전부 진정한 의미와는 거리가 매우 먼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행동들은 당장 멈추고, 특히나 헤어지고 나서 초반에는 나의 소식을 조금 감추면서 원래의 나는 이렇게 당당하고 꽤나 괜찮은 여자다, 이렇게 다시금 증명을 해나가는 게 가장 멋진 모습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 사연자분처럼 상대방의 눈치를 보면서 내가 언제 사랑을 받을 수 있나, 빨리 상대에게 애정 표현을 받고 싶다, 이런 식으로 사랑을 갈구하는 연애를 이어온 편이라면 앞으로는 조금 더 당당하게 사랑을 하면서 당당하게 잘해주고 또 그만큼 당당하게 요구를 하면서 만나는 게 가장 건강한 남녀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